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오만둥이 회. 제가 미더덕은 회로 먹어봤는데 오만둥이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근데 유튜버분들이 많이 드시길래 궁금해서 생물 오만둥이 사봤고요. 여기 초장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
미더덕 먹는 것보다 훨씬 짜고 훨씬 턱이 아파요. 다 못 먹을 것 같은데요. 맛은 있는데 차라리 미더덕을 먹을 것 같아요. 좀 잘 안 씹어지는 거는 뱉으면서 먹어야겠어요.
짠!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다 먹어보려고 했는데요. 너무 짜요. 왜 이렇게 잘라서 먹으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식감 소리 때문에 이렇게 통으로 먹었는데 너무 짜기도 하고 턱이 너무 아파요. 저는 솔직히 오만둥이보다는 미더덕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라리 미더덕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회로 먹을 때는 오만둥이는 된장찌개나 이런 데다 넣으면 진짜 시원하고 맛있잖아요. 그런 데 넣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맛있긴 한데 다음에는 잘라서 먹어봐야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